오늘은 평범한 평일의 하루이다. 그동안 이런저런 많은 생각에 일을 오랜만에 나왔다. 이제 배달 일을 시작한 지 1년하고도 한 달이 지났는데 배달계가 갈수록 어려워지다 보니 삶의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워진 것 같다. 오늘은 일반적인 배달의 이야기보단 내 삶의 이야기를 전달해주고 싶다. 영상 분석표를 봤을 때 최근 내 영상을 보는 어린 구독자분들이 많아져서 젊은 친구들에게 부족하지만 무언가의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싶고, 나의 이런 심심한 이야기가 단 한 명에게라도 여러 가지 선택의 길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런저런 두서없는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검사하는 장면을 찍고 싶었지만 촬영 불가라 하여 촬영을 하지 못하였다. 나는 나름 긍정적인 삶을 살았었다. 20대 때는 돈이 없었지만 그냥 젊음에 행복했고, 30대 초반엔 좋은 회사 들어가서 부족함 없이 즐기며 살았고, 30대 중반엔 회사 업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 나왔지만 가족과 함께 외식 사업을 시작하여 하고 싶은 거 하며 즐겁게 살 수 있어 행복했다. 나는 계속 그렇게 탄탄대로를 걸을 줄 알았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40대에 접어들었을 때쯤 힘듦이 찾아왔다. 가족과 분리되어 단독으로 세 번째 매장을 오픈하였는데 오픈빨로 두 달 즐겁게 돈 번 뒤론 코로나와 함께 매출이 달마다 바닥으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때 찾아온 번아웃도 이겨내지 못하여 열심히 공들인 매장을 접어야 했다. 그때 찾아온 번아웃은 정말 강력했다. 6개월 동안 아무 일도 시작하지 못한 채 무의미한 시간이 지나갔고, 휴식의 달콤함이 생활의 어려움으로 찾아왔을 때 그 힘듦을 이겨내는 발판을 만들어준 것이 지금 하는 단건 배달이었다.
현재 부업식으로 배달을 하지만 사실 현재 하고 있는 본업도 부업의 느낌이다. 친구가 대표로 있는 아웃소싱 일과 출장 타로 등 이것저것 하며 생활을 하고 있지만 두 아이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으로서 턱없이 부족했기에 현재 일하고 있는 배달에 난 늘 고마움을 가지고 있다. 가끔 예전 잘 됐을 때 버티지 못한 것에 대해 후회도 많이 한다. 회사의 힘듦을 버텨서 지금까지 왔으면 내 위치는 더 좋아졌을까? 코로나로 인해 매출이 반의 반으로 줄었지만 허리띠 졸라매어 끝까지 버텨냈다면 다시 일어섰을까? 선택이란 참으로 중요하다. 그리고 그 결과는 책임이 따른다. 그래서 현재 많은 선택의 길에 놓여있는 젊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는 모든 선택을 할 때 좋은 상상은 하되 꼭 부정적인 결과가 따를 시 빠져나올 구멍 하나 정도는 열어놓으라고 말해주고 싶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피할 수 없는 구멍 없이 벽으로만 막혀 있다면 그 결과는... 현재 단건 배달의 현실은 너무 좋지 않은 길로 가고 있다. 그래도 이번엔 쉽게 포기하고 싶지 않다. 내가 원하는 목표치에 가기가 어려운 것 뿐이지 조금 낮춰보면 어느 정도의 삶을 유지할 수 있으니 이번엔 예전처럼 빠른 포기보단 잘 버텨보고 싶다. 지금도 배달 때문에 힘들어서 떠난 기사님들이 많은데 조금 더 버텨보려고 남는 것을 선택하신 기사님들 힘내세요. 저는 늘 그 선택의 끝은 행복이 오기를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이 심심한 영상을 봐주신 시청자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